씨, 네. 오래간만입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러분. 전통가요 발전에 지대한 공이 있어 이 상을 드립니다. 네.
언제나 내게 오래 사랑스러운 우리가 있어 보면 볼수록 매력이 넘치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마음이 외로워 다 소용없대도 사랑으로 내게 다가와 예쁜 미소로 예쁜 마음으로 내 마음을 달래주는 우리 노래 나의 가슴에 그대 향한 마음은 언제나 사랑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가수 설운도입니다. 오늘 제14회 대한민국 전통가요대상 수상자로서 진심으로 영광스럽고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오늘 제가 여기 와서 느낀 점은 그리고 힘들고 지친 우리 많은 국민들이 정말 우리 대중가요를 통해서 삶의 힘을 얻고 또 어떤 힘들 때마다 우리 대중가요는 그 역할을 톡톡히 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 와보니까 정말 그 너무 열악한 그런 환경을 보면서 참 그 한편으로 트로트를 지금까지 32년 해온 가수로서 참 사실 마음이 좀 아팠습니다. 실질적으로 우리가 지금 물론 K-팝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많은 음악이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사랑받고 있기도 하고 또 많은 가수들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정말 거기에 비해서 우리 정통가요가 너무 부진하고 또 가수들이 설 무대도 없고 참 이런 것들이 너무 아쉽고요. 저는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왜 저희 이 전통가요 많은 국민들이 원하고 많은 특히 요즘 고령화 시대에 많은 분들이 노래를 듣고자 하는데 왜 그런 무대를 많이 만들지 않는지 저는 도대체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예.
그리고 도대체 저는 이 상업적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문화를 상업으로 평가하는지 저는 정말 거기에 대해서도 너무 참 좀 가슴이 아프고요. 정말 우리 대중 이 문화라는 것은 우리 가슴에 살아 숨쉬는 우리 혼과 같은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어떻게 상업을 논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전통 가요는 우리가 노래를 하고 있지만 국민들이 원하고 있습니다. 또 국민들이 정말 많은 노래를 듣고자 합니다. 오늘 여기서 많은 우리 후배 동료 가수들이 많은 우리 정통가요를 불렀습니다만 그 한 곡 한 곡 노래가 얼마나 소중하고 정감 있고 따뜻하고 정말 우리의 어떤 사랑과 정이 묻어납니까? 예, 이런 음악들이 많이 알려주고 많은 사람들이 부르고 좋아함으로써 나는 사회가 더 풍성해진다고 봅니다. 젊은 애들이 계속 그냥 그런 막 날카롭고 이런 음악들만 계속하니까 사회가 젊은 애들도 이렇게 질서가 없어지고 점점 이렇게 효사상도 없어지고 좀 개인만 생각하는 나는 이런 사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참 염려도 사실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중요한 시기에 경제라든지 모의 사회 어느 분야에도 우리 트로트가 이게 사랑받고 풍성함으로 해서 난 사회도 더 이렇게 풍성해지리라고 생각이 든다. 여러분들, 우리 현 정부에서 문화, 가요, 창조 역사를 특히 많이 강조를 합니다. 그럼 그 속에서 가장 필요한 문화는 바로 저는 대중문화라는 생각이 들고, 이 대중문화가 활성화가 됨으로 해서 저는 더 많은 풍성한 각 분야별의 문화가 사랑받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여러분 많이 좀 보급해 주십시오. 사랑합니다.